커팅식 가십시다.
어 비닐 비닐.
네.
아 이거 나 쓰라고 올려놓은 거구나.
따라라라라.
음.
따라라라라.
꽃받침. <laughs> 꽃받침 빠질 수 없어.
어, 어 잠깐만 선생님. 이건 아니죠.
야 뭐냐고. 이게 제일 맛있는 진또백인데.
이거 다 긁어먹.
너무해 너무해.
절대 지켜.
맛만 있으면 됐지 뭐.
맞아.
맛이 최고지. 그 아이는 제가 버리고 오도록.
따라라. 이 노래 아닌데?
이거 지금 BGM이잖아.
야, 근데 이거 가로로 찍는 게 너무 힘들다.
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Happy birthday, dear Moana. Happy birthday to you.
선물!
예.
예.
맛은 어떠신가요?
선물 증정식이요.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어, 원하시던 화이트 머스크.
이거 원하시던 화이트 머스크.
네, 화이트 머스크 대표적인 브랜드.
원하시던 화이트
원하시던
안녕하세요.
라.
야.
아 감사합니다. 내 설날에 신고 가야지.
예쁘게 신어주세요.
바로 씻습니다.
예쁘게 신어주세요.
와, 진짜 새핑 화이트다.
와.
새핑 화이트.
들어가십니까?
지금 맨발이라 좀 힘드세요.
아 제가 넣는 국 드릴게요.
아, 알겠어, 알겠어.
아니 한 발 남았어. 그녀에겐 아직 한 발이 남아 있습니다.
이거 왜 있는 거야? 아, 요즘 신발 신기 힘들었어.
오, 오, CF, CF.
뮤직뱅크, 뮤직뱅크, 뮤직뱅크.
오. 이 시대의
이 정도?
현모양처.
현모양처 준비된 제사상의 여신.
얄팍해요.
얄팍해요.
두껍지 않아요.
얄팍해요. 두껍지 않아.
어머!
결혼해야겠다.
아니 왜?
너만 보인단 말이야.
이 생각의 흐름 뭔데?
몰라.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아, 니퍼 줄까?
니빠도 있어?
애들아
도라에몽이세요?
이 정도면 이거 도라에몽 가방 아니야?
도대체 니퍼는 왜 있는 거야?
<laughs>
입마에 뺏겨야 돼.
아니
그래 마침만 밝혀야겠다.
친구야, 내가 노래했구나.
손에 자꾸 이렇게 넣어가지고
아.
두둔.
잘 잘리고.
이 정도면 도라에몽 가방이야.
아, 비, 배불러서 신발 신기가 힘드네.
음.
쉽지 않지.
끊어졌어.
끊어졌다.
괜찮아 거기가 이거 봐요.
저런 거 약간 욕, 욕심 생기잖아.
우와.
나는 욕심 생겨가지고 방금.
한 줄로 다 깎아야 되는데.
그냥
와, 어떻게 이렇게 동그랗게. 음.
한번 일어서 주세요.
아,
이 정도면 180이열.
안 그래도 다리 긴데 더. 기-
예,
야 이거
예쁘다. 예쁘다.
예.
어.
감사합니다. 예쁘게 신으세요.
어머, 작은 것 하나하나가 인생의 의미래요.
아.
근,
이건 어떤 의미신가요?
지금
돼지코 먹었어.
맛있게 맛있게 먹겠다는 의미.
단 거를 이미 입에 익혀버려서 절대 이것만 못 먹어.
이거 다시 못 먹어. 이거 무조건
너무 시거든.
어, 미래를 설계하는 일이 가장 어려워?
때려 먹어야 응.
헉, 진짜? 근데 얘는 내가 볼 땐 엄청 이렇게 자기 일 잘 챙기고 이런 이미지였는데 나는? 살림도 잘하고 막 약간 이런.
아니 약간
그냥 지금 지금을 그때를 살아가는
선택 같은 거,
음.
거지.
어, 약간 하루 살아 하루 사는 느낌?
어. 아.
선택을 잘 못하고 미래에 대한 좀 그런 게 있어요.
음. 아, 만능 재주꾼이래요.
아 그래서 도라에몽 가방이 있는 거야.
어.
아,
나 진짜 아까
그거는
그리고
도라에몽인 줄 알았잖아. 갑자기 무슨 니포를.
아니
니퍼가 왜 있어, 웬 말이야.
언니 그거 해줘.
어, 그거 그거 그거가 있고.
친구야, 대나무 헬리콥터 이거야.
아니 저 쬐깐한 가방에.
아니 근데 가방이 크면 말을 안 해.
세상 헬리콥터.
아니 마침 있었어.
마침 그거 있었어?
응, 내가 요즘 항상 들고 다니는 친구들이 마침 있었어.
타이밍이 좋았어.
In my bag을 시작하였습니다. 안 나와, 안 나와.
야, 응, 이거 아니지?
뭐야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내가 아니라 저 언니가 유튜버 해야 돼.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이거 다 알아 이거 이거.
아, 언니 이미 했지, 이러고.
야, 그거 향 좋아. 내 핸드크림이랑 똑같은 향이야.
아, 말캉 언니 원비.
오. 언니도 익숙하지 않아. 이렇게 자꾸 이렇게 보여줬는데 이렇게
원피.
초점을 어디다 맞춰야 되는 거야?
뭔가 어색해. 뭔가 어색해.
그 사람들은 에너지파 아니에요?
진짜 신기하다.
이제 정리 정리.
정리, 정리.
정리. 정리.
못 찾겠지?
돌려줘야지 저기다 대고. 못 잡겠지?
미쳤어.
이 언니 건가?
근데 이게 재밌게 읽는 사람도 있는데 나는 재밌게 잘 못 읽어.
언니가 제일 재밌게 읽는 건데?
응. 되게 잘 입고 있는데 무슨 소리야?
다시 볼게.
약간 짜가 MC 해야 돼.
응.
예.
마이크 쥐어줘야 돼.
참 세상에 재밌는 거.
쟤는 진짜 찐이야 찐이.
응.
어, 나 근데 나는 그래?
갑자기 쑥스러운 척 하지 마세요. 전혀 아무렇지 않잖아요.
그 이미지 관리하네.
그리고 다, 타인을 잘 도우면서 경험을 다른 이들과 공유하는 것을 좋아하기도 한데 그리고 아끼는 사람일수록 그렇대.
딱이네. 그렇지.
음.
근데 언니가 인구의 고작 5%밖에 차이를 안 한대.
응?
그리고 더욱이 여성의 경우는 흔치 않대.
이래서 남자가 안 생겨. 이유가 있었어.
잘하면서 말괄량이 소리를 듣는데.
음.
오.
음.
아직 덜 자랐나 보다.
잘하, 잘하는
더 잘해야 돼.
아, 여자 죽을 때까지 잘한
중이지.
잘하는 중.
거죠. 그럼.
어.
아직 애기해.
너?
그럼, 그럼.
음, 어, 그래, 행동을 예측하기 어렵대.
아 여기 맛집이네.
음,
너무 재-
어.
장난 아닌데?
잘 읽어. 재밌어.
아주 이게 보라리언트.
어, 아무튼.
채용해.
응?
채용해.
채용해?
응.
남과 다른
어떻게?
소송으로 채용해.
돈이 없는데? 아, 뭐 임금을 줘야 채용을 하는.
이제 이제 같이 이끌어가는 거지. 이제 이제 생기면 얼마를 떼주겠다.
응. 동업, 동업, 동업.
아.
그래? 너 별론가였어?
그렇다고 하더라고.
오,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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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생각보다 말하는 거 좋아하잖아.
생각보다 아니야. 그냥 말하는 거 좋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안 그런데 친해지면은 엄청 수다쟁이잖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까도 봐봐, 아까도 봤잖아 영상에서.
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낯가리다가 이제.
해야지.
선의의 비판자.
음, 그냥 아가리 파이터. 아가리 파이터.
마이걸.
어, 아, 어, 아가리 파이터.
입을 연다.
이거 한마디로
약간 유튜브 요적으로.
아, 아.
한마디로 오지랖이 넓다.
아.
그렇다, 그렇다.
내가 언니한테 그 말 할 수는 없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자제했어, 자제했어.
아, 자제했어, 자제.
내가 먼저 얘기해줬어 그래서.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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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잘했어, 잘했어. 어머!
왜요?
야, 완전 얘야! 뭐라 그러냐면, 어, 이리저리 머리를 굴려서 다양한 아이디어를 제안하는 거는 좋아한대. 근데 정작 지루하고 고단한 업무를 맡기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빠져나갈 국리다. <laughs> 맞지?
전또.
뭐야?
어제도
어.
왜?
우리 그거 영상 찍을 때도 우리 이제 복근해야지 해야지 웬일로 해야지 해야지 이러는 거야.
해야지, 해야지.
오.
근데 자기는
계속 해야지 해야지 이러는 거야. 그래서
웬일?
제외된 해야지였어.
아, 해야지, 해야지.
내가 내가 거기서 문득 표정을 봤는데 약간 난 안 하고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나 말고.
그래 놀래가지고 언니가 적용된 말이 아니구나. 이러면서.
빠져나갈 국리?
왜냐면 엔팁은 뒷심이 없거든요.
아, 뒷심이었구나.
뒷심이 없고 맨날 아이디어만 내고 아무것도 안 해.
그래서 맨날 말만 하고 멍하니 앉아 있고 여기 여기 전용좌석.
맞아, 맞아.
어, 우리 근데 해야 되지 않아?
아, 나 미쳐버리겠다.
어 치워야지
어떡해.
어,
치워야지.
어.
지워야지.
맞아, 맞아. 그러네. 야, 이거 정확, 이거 과학이구나. 유사과학인 줄 알았는데 과학이구나.
네, MBTI는 과학이라고 하더라.
아, 알았어, 알았어. 자, 다음 언니, 언니 뭐라고요?
ESFJ.
E S. 사교적인 외교관.
어 맞아.
어허.
맞네. 음, 어머. 당신의, 당신의 긍정의 에너지가 곧 모든 이에게 전달될 테니까요.
I can the power.
어, 자, 간단히 표현하자면 이들은 인기쟁이입니다.
긍정 파워.
봐봐, 배터리, 배터리!
맞아.
아, 그럼, 그럼, 그럼.
인기쟁이, 인기쟁이.
계급 체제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으며, 응.
맞아.
음.
생각보다 약간 꼰대기.
오, 이들이 아니면 누구도 대신하지 못하는 심오한 역할을 하기도 하는 이들. 어, 대체 불가.
그게 대체 뭘까?
대체 불가하네.
아직 잘하는 중. 잘하는 중, 잘하는
애기
그치, 그치, 그치.
중.
애기.
아직 아직 어린이 아직 어린이.
아직 어린이.
너랑 나랑 서른 어린이.
잘하는 중, 잘하는 중.
아, 근데 맞아. 이거 언니야.
한창 잘할 때.
그 지인의 인간관계나 일상생활과 관련된 이야기를 관심 있게 듣고 세세한 사항마저 기억하는 경향이 있어. 그리고 도움이 필요한 적절한 순간에 진심 어린 따뜻한 마음으로
음,
맞아 sweet해.
어, 언니 진짜 약간 이래.
음, 그럼, 그럼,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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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So sweet.
<laughs> 소수이?
아우, 달다.
So sweet.
아 너무
어, 너무
No sweet. No sweet, no sweet.
소수이?
No sweet no sweet.
어우. 약간 이거 나 뭐야 될것 같아.
저 그거 다 찍히는 중이에요. <laughs> 편집, 편집.
편집 편집.
편집 편집은 아까 두 번째 올린 거에도 편집 편집 그대로 나오던데.
어, 맞아. 뭐야?
아니 근데 그게 너무 그 제스처 자체가 나는 너무 웃긴 거야.
어,
그냥 찍는 것도 웃긴데 우리가 막 편집 편집 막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그거 다 넣어야지.
맞아.
아 너무 꿀재밌어가 많아.
No 편집, no 편집.
그러니까 no가 이제 그 no 편집 편집 이거지.
맞아.
묵음 묵음.
어 묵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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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음
음 묵음.
편집, 편집.
편집.
아, 무금.
편집, 편집.
편집 편집.
용감한 수호자.
뭐야? 뭐 FJ.
그거 여, 그 가장 많, 음.
나랑 앞에만 다르네.
아, 소중, 소중한 이들을 수호하는 데 심혈을 기울이는 헌신적이며 성실한 방어자형?
SFJ.
방어자형?
그래서 카톡을 잘 안 합니다. 내 자신을 보호해야 되거든.
그렇죠. 상처받을 수 없지.
상처받을 수 없지.
그래서 타인을 향해서 연민이나 동정심이 있으면서도 내 가족이나 내 친구를 보호할 때는 가차없는 모습을 보이기도 한대. 조용하고 내성적인 반면 <laughs> 나는 정의로운 사회운동가야.
입술 왜 저래?
넘치는 카리스마와 영향력으로 청중을 압도하는 리더야.
약간 그거 아니야? 그 이거 뭐 세일러문 뭐지? 저기는 널 용서하지 않겠다.
널 용서하지 않겠다.
어. 야, 이거 이거 난가 봐. 당신이 현재 하는 사소한 행위는 잔잔한 물결처럼 서서히 퍼져나가 모든 이들에게 영향을 줍니다.
입술.
입 안 다물었어.
오.
어머니가 전화 왔어.
오.
마미 마미.
마미 마미
마미.
아, 부금이 너무 웅장했어.
지겨워.
지겨워, 지겨워.
아, 나이 30,
지겨 지겨
아, 맞아.
30.
이렇게 하지.
지겨워, 지겨워.
그만, 그만.
어, 12시도 안 됐네.
음, 그렇다네.
그만 그만.
재밌다.
어, 왜?
어 왜?
오늘 친구 생일 파티. <laughs> 친구 여기 도장 도장 여자 여섯 명인데 <laughs> 여섯 명이니까 한 달에 반은 생일이지.
맞네.
1년에 반이
어쩔 수가 없어.
맞는 말이다.
아니야.
굉장히 논리적이었네.
아야 이거 이거 꼭 넣어라.
명언이다.
일어난다며.
여섯 명이라서 1년에 반은 생일이야.
그, 그 이유하겠지. 청소? 그래, 하겠지.
아주 좋아요. 너무 좋다.
아.
아니, 엄마 토요일까지 일한다며.
아 이거 진짜 명언이다.
토요일 이후에 할.
그래 진짜 사람 여섯이라
아니, 엄마
그치?
1년에 반이 생일이야.
일요일까지 일한다고 했잖아. 하나.
언니 되게 논리적이야.
오늘 오늘 명언 나왔어.
여섯 명이잖아.
진짜 1년에 반이긴 하다.
아 진짜 그렇게 생각 못 했거든?
나도 나도.
진짜 그 얘기 하자마자 빵 터져가지고
어, 이제 이해됐어.
짱이야 짱.
손님마다 그래서 줄 거야! 가져갈 거야, 이거야. 난리 난다, 이제.
못 잡겠지?
표정 어떻게 할 건데?
너가 명물이 될 수 있어. 쿠카코의 명물이 될 수 있어.
그치, 그치.
송파구에 명물이 될 수 있어. 이 카페 가야 된다.
어.
터키즈가 올 수 있어.
짭키 짭소즈.
짭? 짭소?
짭소즈.
짭소? 짭소스?
아 이런 아이디어가 없어 내가.
당황스럽네. 아이디어 아이디어.
아이디어, 아이디어.
이런 그
소리한테 제가 그걸 안 봤어요.
그러니까 유키즈를 따라한 게 터키즈야.
따라하는 소은이.
아,
터키즈를 따라하는 나인 거지.
음.
그럼 뭐야?
흑퀴즈지 뭐.
내가 원래 소키즈를 했다가 이거는 재미가 없어가지고 바꾼 거.
실패 실패.
실패 실패.
아, 이게 한 번에 딱 나오진 않아요.
실패 실패.
오늘 만났을 때 물어봤어야 돼. 뒷심이 약하다 그랬거든.
음. 아, 지쳤어.
아,
지금 잔뜩 지쳤어.
어.
그래 아까 그렇게 막 먹을 때 그때 바로
맞네.
어, 물어봤어야 돼.
물어봤어야 되는데.
파이팅 있게 먹을 때였어.
그래.
청과 짜고라.
네. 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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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혈 수혈.
추루야.
와 나 그날 라야랑 하고 진짜 다 멍이야.
난,
여기랑 다 멍이야.
그치.
걔 이름이 라야야 야야야.
응.
몰라.
라이 라이야.
라.
야야.
라야.
아니었어.
나는 라야인지 라야, 야야인지 잘
야야.
난 야야라고 들려가지고.
모르겠지만 야야
라라.
야야야야.
야야야야 야야야
야야야야야야. 라야 라.
파이팅 넘쳐가지고
라라.
야야
야야.
파이팅 넘쳤어 야야
야야 야야야야. 다 다 다 써.
그거 이거 아니야?
그건 아니지.
야야야
아, 당겼어, 당겼어. 아주 좋아.
아 이렇게 앞으로 볼 순 없으니까.
예, 그치, 그치, 그치. 연모소 잘 당겼어.
코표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귀에 이렇게 연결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거 여기다.
멈춰 언니 지켜 언니 지켜
아 멈춰 멈춰.
그만해.
영주월.
비싸 비싸 경주월드 입장권도 꽤 비쌀 텐데.
응.
경주월드 생각보다 별로 안 비싸.
아 그래? 자유이용권. 자유이용권으로 하면 되지 않나?
어, 2만 원. 2만 9백.
29,900밖에 안 해?
Good good.
개싸네.
경주월드 별로 안 비싸.
와, 씨, 잠실.
야, 교복 대여 패키지도 해서 4만 9천 원.
어, 그럼 괜찮네. 패키지로 하면은. 그래.
파인애플 겉껍질이.
아 맞아.
어.
이렇게 하나씩 빼먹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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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는 거 빼는 거 이렇게 이렇게.
어,
거.
이번에 이번에 찾아보세요.
어, 아, 경주 가면 한번 시도해보자.
어, 경주 가자.
근데 그거는 완전 완전 거의 200% 이거야 가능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빠지는 게?
근데 또 사진 그 동영상 보면 또 그렇게까지 막 어,
음, 막 그러지도 않았어.
노랗진 않아?
노랗지는 않아.
어, 뭐지?
그냥 잘 뽑히지 않을까?
어떻게 빼먹는 거지?
약간 뭔가 엄청 이래가지고 이제
일단 힘줘서 한번 빼보자.
아.
그러다 안 된다 싶으면 한번 비벼보고, 벌려보고.
그거는 근데 목장갑 끼고 비벼야 되는 거 아니야? 손 다 뚫리겠다.
졸라 비겨. 졸라 비겨.
그래서 비, 비벼 보셨습니까?
아니 아니요.
어?
저는 현울림 따위 해보지 않았어요.
웃기시네.
아, 침 나왔어.
남자가 있었던 여자가.
아 저는 모쏠입니다. 저는 모쏠입니다. 이 겨우 이름인데. 아 저는 한 번도 사귀어본 적 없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저는 사귀어본 적이 없습니다.
아, 이름만 알았으면 지르는 건데. 이름을 몰라.
이름 모르겠지? 경주 바다역 아니잖아.
어, 야놀자가 깔려 있어야 되네.
야야야야 놀자.
야 놀자.
야야야야 놀자.
야야야야 놀자.
야야야야야.
아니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놀자.
아니,
반응 속도
아 가렸어 가렸어.
아니, 너 엉덩이 나왔어.
반응 속도 엉덩이
엉덩이 실룩실룩.
여기 자리가 너무 안 좋아.
승혜겨운 엉덩이 나왔다리.
근데 도도 펜션은 조금 멀다.
거리 둬야 돼. 이렇게.
시내랑.
음
근데 반응 속도 거의 0.1초.
아니 왜냐면 내가 생각을 하고 딱 뱉을라 했는데 너가 얘기했어. 촉득가 야 놀자.
이게 이렇게 춤춰줘야 되는 거야.
아,
야야야야야야야.
야 놀자.
요즘에 소화가 잘 안 돼가지고.
효소 효소.
효소 효소.
야, 너네도, 너네도, 너네도 얼마 남지 않았어.
중독된 거야. 집에 가면 이제 계속 계속 그럴 거야.
엄마.
엄마 잘자 잘자. 양 한 마리 두 마리.
그러다 못 참아.
모자 모자.
못자 못자. 빠빠이.
보내고 1차로 보내고 2차.
빠빠이. <laughs> 저기요 저기. 저기요. <laughs> 이게 뭘까?
아이.
빠빠이. 안녕.
안녕.